톱니의 수가 각각 X개, 그 다음 사십 개의 톱니바퀴, 그 다음 A, B가 서로 맞물려 돌고 있대요. 이렇게 맞물려 돌고 있다는 얘기야. A가 일 분에 Y 바퀴 회전할 때 B는 일 분에 열두 바퀴 회전. 회, 그, 톱니바퀴 나오면 잊어먹지 말라는 게 하나 있었지. 뭐니?
돌, 똑같아요. 돌아가는 개수가.
그렇지. 총 회전수는 똑같다 그랬잖아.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맞아? A가 일 분에 Y 바퀴 회전할 때 Y는 일 분에 열두 바퀴 회전한다라고 얘기했잖아. 그럼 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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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게 똑같다는 얘기야.
사십이랑
사십이랑
십이, 아, 아닌데.
A 톱니수 몇 개야? X개잖아. 얘가 몇 개? 얘 사십 개잖아. 얘 몇 회전했어? 일 분에 몇 회전했어? A 일 분에 몇 회전했어?
Y, Y.
Y. 그 다음에 B는 십이.
백, 십이.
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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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게 똑같아.
어, X랑 Y랑 곱한 거랑
그래, X랑 Y랑 곱한 거랑
사십이랑 십이랑.
사십이랑 십이랑 곱한 거랑 똑같다고. 알고 있는 놈이 왜 못해 이런 거. 배운 거 있으면 써먹어. 알겠어요?
네.
이거 사십 곱하기 십이라고 쓰진 않았겠지 또 설마. 아니지. 사백팔십 이렇게 써야 돼. 그리고 이거 사백팔십 나왔으면 어떻게 써줘야 돼? Y는 X분의 사백팔십 이렇게 써야 돼. 이해 갔어 안 갔어? 그때 A의 톱니수가 얼마? 삼십 개일 때 A 톱니수가 삼십 개래. X가 얼마라는 얘기야?
삼십.
X가 삼십일 때 Y는 몇 회전 회전하냐? Y의 회전수, Y값 얘기하는 거지. A의 회전수라고 하는 건 X 대신에 삼십 넣어버리면 되죠.
네.
열여섯 바퀴 이렇게 나오죠.
네.
됐어요? 뭐랑 뭐랑 곱하면 뭐랑